장민호의 신부를 향한 눈길, 영원한 사랑의 순간. 결혼식의 낭만적인 분위기 속에서 부드러운 음악과 촛불의 은은한 빛 아래 장민호의 신부를 향한 눈길은 모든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눈빛이 아니라 사랑과 행복, 그리고 인생의 반려자를 향한 깊은 존경의 집약체였습니다. 신부가 결혼식장에 들어서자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지만 장민호의 눈길은 그 중에서도 특별했습니다. 그의 눈은 빛나고 있었으며 가득 찬 기쁨과 자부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눈길 속에서 사람들은 오늘날의 이 순간까지 함께 헤쳐온 신부에 대한 그의 경외심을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감정을 숨김없이 드러내고 눈앞의 여성에게 마음을 온전히 바칠 준비가 된 한 남자의 눈빛이었습니다. 깨끗한 흰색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는 천천히 장민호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그의 시선 아래 신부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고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친 순간 주위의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오직 두 사람의 마음만이 하나가 되는 듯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항상 여기 있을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너를 지키고 사랑할 거야. 그 순간은 신부뿐만 아니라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하객들은 장민호의 진심 어린 눈빛과 깊이를 끝없이 찬양하며 몇몇은 감동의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축사에서 장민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처음 너를 봤을 때 너야말로 내가 평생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어. 오늘 내가 너를 바라보는 이 눈빛은 단지 너의 아름다움 때문이 아니라 너는 나의 전부이기 때문이야. 이 평범하면서도 진솔한 말은 이 순간을 더욱 신성하고 잊을 수 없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장민호의 눈빛은 단지 사랑의 증거일 뿐만 아니라 미래를 약속하는 보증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그의 이상적인 반려자를 찾은 한 남자의 눈빛으로 그는 평생 그녀를 사랑하고 돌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날 장민호가 신부를 바라본 그 눈빛은 진정한 사랑과 충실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결혼식의 아름다운 순간일 뿐만 아니라 사랑의 힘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장민호와 그의 신부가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한 결혼 생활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 눈빛, 그 사랑은 분명히 두 사람을 영원히 연결해주며 인생의 모든 도전을 극복하게 해줄 것입니다.